반갑습니다. 핸드드립맨입니다. 썸네일에 보였던 어, 일단 일, 이, 삼, 일, 이, 삼 등의 순위 변화가 있었어요. 전체 순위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그 한번 올려드렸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한 사람이라도 순위 변동이 있을 시에는 연말까지 하겠다고 했는데 오 일 더 연장하죠. 그러면 십이월 이십일까지 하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일까지. 자, 왜냐? 순위 변동이 있었다는 건 또 도전 의지를 갖고 있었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전불곰 선생님 어서 오세요. 오랜만입니다. 핫돈빰빠 진행, 핫돈빰빠 현재 공구 진행하고 있는 거 아시죠? 핫돈빰빠는 핫돈빰빠 현재 오십 킬로그램 정도 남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맛보고 싶으신 분은 맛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 차 종료와 일 차 정점 요 두 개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일 차 정점에 이 라떼 베이스가 될 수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리 선생님 잘 들어가셨습니까? 제이리 선생님 어디 지금 어디쯤이신가요? 일 차 정점이고요. 요, 요거를 요거 빼고 하나는 하투파파 일 차 종료 시점, 종료 시점 한번 할게요. 요즘에 제가 블렌딩에 푹 빠져 있습니다. 앞으로 다뤄야 될 콩들이 블렌딩 콩들이 많으시니까 베이스를 열심히 찾고 있는데 오늘은 이것도 한번 테스팅을 해보도록 하죠. 이거 테스팅 했다고 이건 쓸 수가 없겠죠. 콩이 없으니까 그냥 해보는 거죠. 최윤영 선생님 해나 삼천오백 킬로미터를 운전했다고요? 아유, 이제 집에 들어가셨어요? 아이고, 힘드셔서 어떡해요. 그래도 깊은 시간들이 또 함께 했으니까 또 그런 피, 그 노곤함이나 피로함을 다 잊지 않을까.
또 집에 또 딱 가는 순간에 그런 그 기쁨이 있잖아요. 아, 내가 이렇게, 어, 다 해냈구나. 주체적인 삶. 주체적인 삶. 일상에서의 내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의 주체가 돼서 움직이는 것. 우리 이상사님께서 그걸 잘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항상 내가 중심이 되면 내가 중심이 돼서 사는 삶을 살자라는 게 저도, 어, 항상 생각하는 부분인데, 이상사님은 그걸 하고 계셔서 참 멋지시지 않나. 어떻게 보면 하루의 어떤 일과에 쫓기듯이 내가 주체가 되지 못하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어디 그냥 물에, 물에 떠내려가는 것처럼 그렇게 살면 재미없잖아요. 하고 싶은 대로 내 주체적인 삶을 사는 거. 물론 일상에서예요. 일상에서의 주체적인 삶을 살아야지, 저는 뜬구름 잡듯이 그렇게 사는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현실 세계에서 주체적으로 살자. 그렇게 살아도 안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힘들고 안 되는 거 많잖아요. 근데 그조차 이상에 빠져가지고 허우적대면 힘들지 않을까. 제리 선생님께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너무 멋지게 사시는 것 같아요. 네, 이현순 선생님, 해나 반갑습니다. 김항모 선생님. 여저, 여러분 최근에 순위가 다 바뀌었어요. 심지어는 삼 순위까지 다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앞에 그 썸네일을 띄우고, 어, 대회를 오 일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가 올해 마지막이라고 하면 십이월 이십일까지, 만약에 이런데 또 그 순위가 또 한 번 바뀐다고 하면 마지막, 마지막 삼십일일까지 진행할게요. 네, 빨간 날은 쉬고요. 십오일까지 한다고 했었는데 그냥 바로 바꿔버리셨어요. 우리 김지훈 선생님께서 백 명 채우겠는데요. 이러다가 한 해 도전자 백 명 채우겠습니다. 아, 이거 지금 저항이 잠시만 좀 집중하겠습니다. 집중을 안 하면 어제 분쇄도는 사 점 삼이었습니다. 날씨에 따라서 분쇄를 많이 조정해 주셔야 돼요. 김항모 선생님이 분쇄를 사 점 육으로 했었잖아요. 김진 선생님은 사 점 삼. 사 점 사, 사 점 삼에서, 어, 찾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어요. 오히려 날씨가 추워져서 더 밑으로 내려오려고 노력을 하셨고 사 점 삼에서 찾으셔서 삼 순위를 바꿨습니다. 어쩌면 날씨가 추워지면서 순위가, 순위 바꾸기 힘들겠구나라고 했는데 노력은 배신하지가 않죠. 끊임없이 순위 경쟁에 결국 그걸 바꿔내는 여러분들이 챔피언입니다. 네, 긍정의 힘을 믿습니다. 저도 긍정의 힘을 믿습니다. 긍정의 힘을 믿기 때문에 하루하루 기쁘게 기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저의 일상 커피라 커피로 할 수 있는 일들에 있어서의 이야기가 대부분이에요. 어떤 면에서 여러분들께서는 즐거울 수 있는 부분인데 또 어떤 분들에게는 낯설고, 어, 그렇게 즐겁지 않은 일일 수도 있어요. 저에게는 이 커피가 일상이고 일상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 박 대표님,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 중요하겠죠. 열어줘야 되는데 지금 커피를 좀 더 많이 담았더니 자, 낙차 주고 중앙 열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어떤 사람들은 그 뒤늦게 풀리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어떤 상황이 잘 안 풀린다고 해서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서둘러서 될 일이 아니잖아요. 예, 커피 같은 경우엔 하루하루가 모여가지고 하루하루 모여서 그게 내 습득이 되고 숙련이 되고 그걸 몰아붙여서 한 번에 이룰 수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그 다른 일상을, 일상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커피에 그렇게 많은 일을 쏟지 못한다면 그냥 하루하루 그냥 한 번씩 한 번씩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어, 매-, 매달릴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일이 그런 것 같아요. 서둘러서 될 일이 아닙니다. 그냥 꾸준히 제일이 선생님처럼 하루하루 지연식 뜸들이기라는 거를 한번 해보겠다고 하루하루 하시는 거 쇼츠 올려주시는 것처럼 그렇게만 하셔도 됩니다. 예, 정말 진짜 제일이 선생님 이번에 총 몇 킬로를 다니신 거죠? 자, 중앙 열리지 않네요. 어, 여기서 강제로 여는 것도 웃기긴 한데 그래도 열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중앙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끝물에 여는 건데 낙차요. 예, 낙차, 낙차 봐주시고요. 거의 주전자가 안 보일 정도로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에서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지그시 부어서는 안 돼요. 예, 강력한 힘으로 부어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커피 양이 많으면 이와 같이 저항이 빨리 걸려요. 낙차를 충분히 주셔야 돼요. 이제야 내부로의 침투와 커피가 좀 수월하게 추출되고 있습니다. 맺혀 있었던 거죠. 못 빠져나가고. 다시 오늘 추출량 꽤 많이 추출해야 돼요. 지금 커피 양이 많거든요. 사십 그램 정도 담았는데 육십 밀리리터는 추출해야 일 대 일 점 오가 됩니다. 이 커피가 불림 정도로만 봐서는 안 되고 볶음도 자체가 약중볶음이에요. 약볶음과 중볶음에 있어요. 그러니까 약중볶음이죠. 그래서 추출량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내부로의 침투도 어려웠고요. 위가, 위가 안 보일 때까지 추출할 거예요. 현상상은 지저분한 거품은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조금 더 추출하고요. 앞쪽에서, 앞쪽에서 조금 그 제대로 침투를 못 시킨 부분이 있어가지고 더 추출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추출량 충분히 가져가 줬고요.
현재 콩은 핫둠 빰빠. 한번 볼게요. 아, 이게 정점의 포인트인데 제가 그 첫날 얘기했던 것보다는 훨씬 부드러워지고 상큼해졌습니다. 같이 한번 맛 한번 볼까요? 훨씬 상큼해졌네요. 후미에서 남는 이 특징이 앞에서는 부드럽고 편안하고, 어, 상큼한 맛도 신맛도 밸런스도 나쁘지 않은데 후미에 남는, 후미에서 올라오는 그 특이, 특징적인 맛이 부정적인 영향으로도 보일 수 있겠다라는 말을 했었는데 지금, 어, 이 콩에는 며칠 지났죠? 삼, 사 일 지났나요? 삼, 사 일 지나니까 지금 그 특징은, 어, 많이 중화됐어요. 그러면, 어, 좀 더 볶자마자 좀 시간이 지나서 안정화가 진행이 됐을 때는 좀 안정화를 많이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커피는 열흘 또는 이 주, 길게는 이, 삼 주까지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이 특징이, 음, 아직 그게 좀 남아있거든요. 이게 약간, 음, 어떤 특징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그 풀, 그 풀 씹을 때 예전에 그 무슨 그 풀이 있죠. 풀 씹을 때 그런 후미에서 남는 맛이랄까요? 이게 fresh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 너무 fresh해서 입안에서 그런 특징을 좀 느끼는 그런 느낌이랄까? 허브, 허브 느낌인데 그게 좋은 느낌으로 오지 않는 그 허브 그게 있는데, 음, 여기는 정점은 확실히 이, 이, 이게 일 차, 일 차 종료 시점이에요. 일 차 종료 시점에선 그 맛이 아예 사라졌네요. 그럼 로스팅으로 가야 되겠네요. 정점으로 갈 게 아니라 일 차, 어, 일 차 종료 시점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추천이 휴지기였어요. 그쵸? 네, 휴지기가 얘네들의 과정을 거쳐서 휴지기에서는 완전히 꽃피는 그런 맛이었어요. 근데 지금, 어, 지금 마시는 커피들은, 어, 여기는, 여기까지는 이제 괜찮아졌어요. 그런데 여기에는 아직 그 특징이 조금씩 남습니다. 음, 음, 나아졌어요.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간 휴지기가 확실히 명품 맛이에요. 명품은 휴지기하고 이 차 팝, 연속팝, 이 차 연속팝에서의 특징이 좋고요.
자, 제가 요거를 우유를 조금 타겠습니다. 네, 제가 요즘에 블렌딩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는데 이 커피가, 이 페루 커피가 그 우유와의 궁합이 어떤지 한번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 아이고, 어, 큰일 날 뻔했어요. 손이 걸려서. 싱글의 맛들 맛보고요. 음, 이쪽으로 갈수록 조금 더 잘 어울리네요. 이제 이걸 치우고 제가 그 몇몇 회사랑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부분인데요. 자, 여기 이렇게 콩이 있습니다. 그냥 보시기에도 하나의 단종의 콩이 아니에요. 여기에는 현재 다섯 개가 섞여 있습니다. 다섯 개가 섞여 있는데 목적이 있어요. 그 원하는 그 향과 그 특징적인 밸런스, 그리고 아, 다른데 이 우유와의 궁합이 좋은 커피를 만들고 싶어서 어, 지금 이렇게 블렌딩을 다 해놓은 거예요. 어제까지 그 블렌딩 그 종류별로 일주일 동안 테스팅을 했고, 거기에 최종적으로 들어가야 될 콩들의 선정을 오늘 마무리할 거예요. 이거는 제가 내일 아침에 마셔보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블렌딩 생각할 때 여기 보시면 콩을 한번 보시면 여기는 일부는 내추럴이에요. 그리고 일부는 washed예요. 자, 여기 washed하고 내추럴이 섞여 있는 거예요. 베이스도 어, 내추럴 베이스가 있고 washed base가 있어요. 베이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콩 섞으실 때 저는 이걸 이 속에 들어간 콩들 하나하나를 전부 다 해부를 해보고 제가 원하는 포인트에서 이걸 버틸 그 콩이 거기에서 어떤 맛이 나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걸 섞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블렌딩 하실 때 콩을 싱글, 싱글을 전부 다 볶아 보시고, 싱글을 볶아 보신 후에 그 커피가 갖고 있는 특징이 그 포인트에서 잘 어울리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섞으시면 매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 콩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다 그 해부 과정을 통해서 어디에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체크를 해본 뒤에 어, 이렇게 블렌딩을 한 겁니다. 이름을 공개하자면, 예, 이렇게, 예, 이게 이제 이름이에요. 예, 이렇게 그 제가 써놓은 거예요. 이거 보고 알 수 있으면, 네, 이제 비율만 이제 알면 되겠죠. <laughs> 비율만. 이렇게 두 개, 예, 베이스가, 예, 각각의 내추럴과 washed인 콩들로 이루어져서 이렇게 두 개 또 오늘 실험 들어갑니다. 내추럴 콩하고 washed 콩을 섞을 때 내추럴 콩이, 내추럴 콩이 washed 콩의 볶음도가 이 차 팝 오케스트라까지 가는데 그걸 버틸 수 있다면 함께 가도 돼요. 그리고 그 포인트에서 맛이 충분히 나는 커피라면 함께 가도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그렇게, 어, 거기를 버틸 수 없이 예를 들면 이 차, 이 차 팝도 못 가고 팽창 정도에서 이미 콩의 특징이, 좋은 특징이 다 사라져 버린다면 같이 갈 이유가 없겠죠. 네, 오늘은 핫돈빰빠 진행을 해봤고요. 핫돈빰빠는 현재 어, 공구가 진행 중입니다. 콩은 약 오십 킬로그램 정도 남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맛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저는 오늘 하루 종일 블렌딩과 테스팅을 진행할 거고, 앞으로, 어, 진행할 매장에서 앞으로 볶고 또 테스팅하고, 어, 할 실험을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지금 미리 준비해서, 어, 바로 적용할 수 있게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네, 문현 선생님 어서 오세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같이 맛보고 싶으시고 궁금하시면, 어, 방문 일정 잡으시고 방문해 주신다고 하시면, 방문하신다고 하시면 그때 같이 맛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지금은, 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연락 주시는 분들은 같이 테스팅하는 시간 따로 갖게, 갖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